사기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반복적 사행행위에 대해 더 엄격했어야. 판결문에서 반복적 사행행위 가중사유 적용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판사가 인용한 범죄사실 및 진술조서, 통장 거래 내역 등을 면밀히 분석해야 하며 대법원 양형 기준표상 사행행위 관련 가중판단 지침과 대조 검토해 법관 재량권 남용 여부를 평가하고 유사 판례 및 범죄 통계 자료를 활용해 재범 위험성과 사회적 해악성을 수치로 제시할 필요가 있으며 검찰 또는 피해자 측은 상급심의 양형 부당항고 절차를 통해 항소심에서 엄중한 처벌 요구 근거를 재심사 요청해야 하고 피해 회복이나 국가재정 기여 방안 등을 제시해 가중처벌의 합리적 이유를 법원에 설득하며 향후 양형 기준 개선 의견서를 법원 행정처에 제출하는 등 제도적 개선 활동을 병행하면 보다 엄정한 사법 판단을 기대할 수 있으며 또한 검찰 수사 보고서와 금융거래 내역 분석 결과를 제출해 범죄 수익 규모를 명확히 하고 추징금 부과 및 집행기한 단축을 요청함으로써 판결의 실효성과 억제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